안녕 하세요. 꼬꼬티비의 꼬꼬입니다. 오늘 무엇을 말할 거냐? 오늘 저거 25명이었잖아요, 구독자가. 그런데 37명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30명 이벤트를 할 건데, 여러분 포켓몬 카드, 아이, 아유, 진짜. 네? 네? 네. 이벤트를 할 건데, 30명 이벤트 할 건데, 여러분이 원하는 거 바로 댓글로 적어주세요. 저가 그냥 막, 그냥 꼬수로 그냥 사, 그냥 사. 아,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하면서 사고 당첨자 여러분들께 그냥 주기. 이게 꼬수래, 꼬수로. 아, 허세. 네, 이래서 37명이 돼서 인형도 주고 그 스티커도 주고 여러분 원하는 거 그냥 주고, 원하는 거 비싼 거 말고 그냥 한 거 알겠죠? 감사합니다. 네, 꾹꾹 꾹 꾹 짧지만 좋아요 해주세요.